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임 연습할 겁니다. 제가 에임 연습하는 영상이 이게 처음입니다. 맨날 저 발로란트 할 때, 어, 여러분 저 발로란트 영상 올렸죠. 그때 맨날 친구들이 에임이 좋다고 해가지고 밴달을 써봤는데 그때만 머리를 안 맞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암튼 그래가지고 헤드가 잘 안 맞아가지고 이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죠. 근데 못해요, 저. 저 솔직히 에임이 좋다고 저, 저가 생각을 못하거든요. 제가 에임이 좋은 줄 몰랐어요. 그냥 친구들이 마, 말해주더라고요. 예. 어, 뭐해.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? 기분 탓인가? 아이씨. 아이씨. 암튼 이렇게 잘했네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